얼마 남지 않은 골든타임 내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정리하면서 몇 가지를 고민해 보았습니다. 그 첫 번째는 숭실의 뿌리, 즉 존재가치입니다. 숭실은 진리, 즉 기독교 복음의 뿌리를 두고 전문 학문을 연마하여 세상을 이롭게 열매 맺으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대학이 하는 모든 일이 진리의 뿌리를 두고 있는지, 우리 대학에 하는 모든 일이 세상을 이롭게 하는 열매를 맺고 있는지를 성찰해 보았습니다. 두 번째는 숭실 칠십 년이 제대로 된 세상적 교회적 평가를 받고 있는가입니다. 숭고한 가치를 추구하게 만든 우리 대학이 세상적 평가는 물론 교회적 평가가 적절한지 의문이 듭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건학 이념을 제대로 구현하지도 못하고 평가도 그리 긍정적이지 못하다면, 그렇다면 우리 구성원들은 만족하고 있는가? 그것이 바로 다음의 고민이었습니다. 교수와 직원, 학생과 동문, 그리고 법인에 이르기까지 어떤 것들을 학교에 요구하고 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학의 환경 변화를 점검해 보았습니다. 학력 인구 감소뿐 아니라 교육정책, 에이아이와 온라인 기술의 발전, 사회에서 대학에 원하는 요구사항의 변화 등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런 환경에 적절히 변화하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았습니다. 그렇게 살펴보니 우리 대학이 그동안 약해져서 회복, 리커버리 해야 될 문제들이 정리되었고, 또한 새롭게 혹은 더욱 강하게 장점으로 성장, 그로스 시켜야 될 과제들이 정리되었습니다. 이를 SHIFT, shift의 다섯 개의 영역으로 구분하고 전략을 마련하게 된 것입니다. Shift는 튼튼한 재정의 확충, 세트의 S, 다니고 싶은 대학의 지향, heading의 H, 첨단 교육 서비스 환경 구축, install의 I, 실용적 교육 콘텐츠의 무장, fortify의 F, 장벽이 없는 대학으로의 전환, turn의 T를 결합한 단어입니다. SHIFT 전략의 수행을 통해 역동적 전환, dynamic transformation을 이루어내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러한 SHIFT 전략을 성공적으로 달성하기 위해서는 기반 조성을 위해 거버넌스를 확립하고 one team을 구축하고 그리고 튼튼한 재원을 확보하는 일이 선결되어야 됩니다. 주어진 골든타임 내에 이러한 전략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도록 두 차례의 오프라인 그리고 온라인 대학의 총장 경험을 다 녹여서 숭실대학교 제십육 대 총장의 모든 것들을 쏘아붙도록 하겠습니다.